네, 안녕하세요. 윤상티비입니다. 자, 오늘 방송할 내용은요, 임대아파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최근에 이제 부동산 시장들이 많은 여러 가지 이제 정부 규제라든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경제 전반적으로 많은 이제 흐름들이 어렵죠. 그 중에서 이제 아파트 분양 시장도 내 집 마련의 수요는 많은 방면에 여러 가지 경제적인 변수라든지 부동산 정부의 규제로 인해서 사실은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은, 어, 내 집 마련 하나 마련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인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서울이나 뭐 수도권 같은 데서는 목 좋은데 특히 이제 신기 삼 도시 같은 요번에 청약 경쟁을 보더라도 굉장히 이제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고요. 오늘도 신문에 보니까 뉴스 나온 거 보니까 어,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가격, 분양 가격 또한 또 만만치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자, 우리가 이제 지방시장은 서울이나 이제 수도권 일부 그 과열된 시장보다 그렇게 뭐 부동산 시장이 긍정적이고 또는 경쟁이 높다라고 볼 수는 없지요. 그러다 보니까 내 집 마련에 대한 생각도 중요하고 집을 사는 것도 뭐 영끌이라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들이 어, 집을 무조건 이제 사야 된다는 그러한 이슈도 많이 있지만은 지방시장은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도 부-, 지방에서 시장, 어, 분양시장을 다녀보면은 그렇게 녹록지도 않고 또 이렇게 크게 뭐 어떤 가치가 부여되는 것 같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양시장 말고 임대시장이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음, 장기적으로 지켜보는 방향에서 이런 임대 아파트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좀 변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어, 일반 임대 전세라고 그래서 이제 십 년 동안 거주하고 그 이후에 주변 시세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로 분양을 받는다는 조건에 한해서 이런 임대 아파트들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뭐 여기 이제 충주 기업도시에 있는 서충주 신도시 내에 있는 삼일파라뷰, 어, 임대 아파트에 대해서, 어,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보시는 내용들은 최근에 이제 코로나와 더불어서 여러 가지 이제 라이프 스타일이 변화된 것들을 이제 설명하고 있는 건데요.
자, 요런 내용들은 나중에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은, 음, 전화를 주시면은 요런 데에서 좀 더 설명을 드리고요. 특히 이제 임대 아파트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이 십 년 올전세 이런 아파트들이 어떻게 투자 포인트를 잡는지에 대해서는 아, 요 유튜브 내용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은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를 주십시오. 그러면은 그 세부적인 내용들을 말씀을 좀 드리고 특히 이 청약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은 그냥 삼일 파라브라는 서청주 신도시에 들어서는 이 임대 아파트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이런 뭐 풍선 효과라는 것들은 뭐 결국에는 수도권에 대해서 이제 아파트 시장이 과열화되다 보니까 가격적으로 저렴한 비규제 지역이라든지 충청권 지역으로, 그 중에서도 특히 충주시 같은 경우는 비규제 지역이니까 이런 데로 어, 투자 효과 또는 관심도들이 등장하지 않느나 뭐 이런 내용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최근에 보면은 어, 세종특별자치시와 청주시 같은 게 이제 규제조정 지역으로 많이 작년부터 묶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규제 지역인 뭐 그 주변에 어 뭐 이런 지역, 논산, 뭐 그다음에 그 천안 주변이라든지 충주 같은 지역에 관심들이 많이 가고 있고 또 이제 이 지역으로 수요가 몰렸다 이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이제 청주 같은 경우도 아, 규제적으로 물리면서 그 옆에 진천, 뭐 충주, 뭐 음성 이런 지역들은 또 이제 풍선 효과를 보고 가격이 많이 상승했던 것들도 사실이죠. 자, 그래서 이제 민간 아파트, 임대 아파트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아지고요. 또 이 민간 임대 아파트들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서민들하고 분양을 굳이 받지 않더라도 그 사는데 어, 거주에 대한 요건도 만족도가 많이 높기 때문에 어, 이런 내용들에 안, 주거 안정에 어떤 관심들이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서청주 신도시 삼일파라뷰 사업계를 간단히 보면요. 신도시 내에 이제 들어가게 돼 있겠죠. 아, 여기 보면은 총 세대수가 일 차, 이 차로 나눠서서 대략 한 천팔백, 천구백 세대 되고요. 지금 요거는 구백십구 세대가 일 차로 이제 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평형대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삼십사 평형대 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고요.
총 세대수는 천팔백사십구 세대의 대단지로 이제 구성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단지 배치도도 이렇게 본다면 일 차와 이 차로 나눠지고요. 어, 대부분 이제, 이제 A타입, A타입 같은 건 포베이 구조로 될 거고요. B타입 같은 경우는 어, 타워형 구조로 이제 각져서 이쪽에 있기 때문에 이런 구조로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총 삼십사 평 형태의 단일 평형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요 십 년 올전세 전국의 이제 민간 임대 아파트를 지금 제가 이제 설명드리고 있지만은 요런 것들이 굉장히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을 좀 잘 보시고, 어, 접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미-, 임대 아파트잖아요. 그러면은 세금이라든지 취득세는 당연히 없겠죠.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 이런 내용들은 당연히 없죠. 그리고 자격 조건을 보면은 자, 우리가 이제 엘에이치라든지 공공임대 같은 경우는 자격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고 여러 가지 그 재산상의 문제도 많이 보잖아요. 근데 이것은 만 십구 세 이상이면은 누구나 청약해서 당첨이 되면은 계약해서 입주해서 살 수가 있다는 거죠. 또 그리고 뭐 올전세다 보니까 임대료는 이제 대부분이 이런 임대 아파트들은 주택도시보증기금에서 전대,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초기 자금이 굉장히 적고 또 그 전세금조차도 리스크가 없고 그 다음에 보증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면에서 굉장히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과거에 우리가 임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품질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런 임대 아파트들은 품질 면에서도 굉장히 우수하다. 그리고 특히 여기 말한 이제 깡통 전세와 같은 부동산 시장의 급락에 따라서 굉장히 불안한 감이 있는데 도시주택보증공사에서 여러 이 보증금 자체를 보증하기 때문에 내 돈에 대한 임대 보증금에 대한 어, 어떤 리스크가 굉장히 적다, 거의 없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특징들이 임대아파트의 특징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내 집 마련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일단 살아보고 살아본 다음에 나중에 이 어떤 그 십 년 정도의 그 보증기간이 끝나면은요, 임대기간이 끝나면 우선 분양권 대상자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또 내 집 마련의 기회도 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전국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고, 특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투자자들 중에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그분 투자의 포인트가 된다는 겁니다. 자, 한 가지 여기서 또 팁을 드린다면은, 자, 우리가 이게 전전세가 가능하고요. 또 전세권 양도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초기에 예를 들어서 보증, 어, 전세자금이 삼억이라면은 내가 삼억에 들어갔더라도 나중에 살면서 주변 시세 전세가 올라가면은 그에 따라서 내가 전전세로서 그 차익을 두고 전세권을 전전세로 두고 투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면에서 전세로 살다가 전전세로 두고 중간에 나오고 또 중간에 나와 있더라도 전세권을 계속 확보하고 있으면은 십 년이 지난 다음에는 우선 분양권 대상자가 돼서 또 분양을 받고 나서 시세 차익도 얻을 수 있는 이러한 특징들이 바로 지금 말씀드린 민간 임대 아파트의 가장 큰 특징이죠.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분양을 해가지고 아파트의 시세 차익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런 임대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또 전세를 분양받아가지고 그로 인해서 음, 전세권을 투자 포인트로 잡을 수 있다는 것도 반드시 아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이제 요쪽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전화 주셔서 투자 포인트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청약 기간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전화상 전화 주시면은 대략 구월 첫째 주, 둘째 주 얘기를 하는데요. 그때 청약을 통해서 당첨되시면은 바로 전세, 전전세로 놓고 투자 포인트 한번 잡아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마음입니다. 자, 뭐 이런, 이런 내용들은 이 아파트하고 서충주에 대해서 이제 내용들입니다. 아무래도 신도시 내에 있기 때문에 어, 뭐 생활 편의시설이라든지 뭐 서울 수도권의 접근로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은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것은 이게 향후 미래 가치가 있는가 없는가. 그러려면은 교통, 접근로, 중심생활 어떤 생활 편의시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주변의 어떤 이런 기업체로 인해서 투자 수요들이 계속 유입될 건가, 그런 내용들을 보시면 되는데, 서충주 같은 경우는 이런 면에서 굉장히 향후 미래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교통망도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향후 충주는 청주가 점점점 확대되고 있고 세종시라든지 대전으로부터 어떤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지역이지요. 또 옆에는 원주 지역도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볼 때 굉장히 미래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만 보지 마시고 향후 이, 삼 년 뒤에 미래 가치를 보시고 또는 십 년 정도까지 미래 가치를 보신다면 사실은 투자 포인트가 굉장히 되는 지역이죠. 자, 보시는 것처럼 뭐 이런 내용들이 접근성이 좋다. 주변의 기업 도시로 인해서 내외곽으로 충주를 벗어나는 거라든지 충주로 들어오는 지역이라든지 이래서 굉장히 여러 가지 뛰어난 접근성이 좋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임대 아파트지만 이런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야 미래 가치가 있고 투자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자, 뭐 힐링, 에코 힐링이라는 내용에서의 여러 가지 바로 아파트 앞에 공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생활체육시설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뭐 기업적 현황들은 충주 기업도시 내에서는 현황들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기업도시 내 생활권 개발축이라고 해서 이제 여러 가지 개발축이 과거에 구도심에서 이제 충주도 신생활권인 지역으로 이렇게 이렇게 개발축이 이동하고 있다 보니까 많은 뭐 외지 사람들도 그렇고 충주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쪽으로 형성이 되니까 주거 수요도 옮기고 생활 거주 자체가 옮겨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지역에 이렇게 이제 위치하고 들어서는 임대 아파트니까 지금도 괜찮지만은 향후 미래 가치는 굉장히 좋을 것이라고 판단되는 거죠. 마찬가지 생활 중심권이 일로 옮겨간다는 내용입니다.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초중고 및, 및 어, 초중고하고 지역의 그 여러 가지 생활 인프라들은 형성이 돼 가고 있고 돼 있습니다. 여기 가 있으면은 음, 이렇게 같이 산업단지, 어, 메가폴리스 산업단지와 첨단 산업단지, 기업도시의 이 형성들이 다 돼 있어서 어, 주거와 어떤 직장의 직주 근접이 특화되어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굉장히 요 미래 가치가 있어요. 예. 지금도 뭐 전국적으로 가치를 추구하는 이제 도시마다 있지만은 굉장히 미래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이 충주에서의 이 삼일파라뷰 이 아파트 주변이 이렇게 있죠. 바로 이렇게 형성돼 있다는 거. 음. 자, 요거는 뭐 신문 내용들이 되겠죠. 뭐 여러 가지 기업들이 주변에 등장을 함으로써 어, 임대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현, 요 본사가 뭐 이전하고 그 다음에 요런 내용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들어서고 있고 또 이제 들어선다는 거니까죠. 자, 이제 여기 뭐 특히 요, 우리가 좀 관심 가져야 되는 게 현대 배터리 산업 제품 구조. 아시겠지만은 이제는 이제 자동차 산업 구조에 이제 전기차가 핵심이 될 거고 그것의 중심은 배터리라는 거죠. 이 배터리 산업 구조, 이 공장이 충주 공장에서 제조하고 만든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산업 구조는 굉장히 선진적으로 산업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들어서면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신규 산업단지라든지. 자, 요런 내용들은 다 지금 요 삼일파라뷰 요 임대 아파트 주변에 서충주 신도시 내에서의 여러 가지 주변 상황과 어떤 건설 산업체 내용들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느끼는 거는 뭐냐면은, 자, 뭐든지 신규 아파트든지 뭐 임대든 간에 그 어떤 투자 포인트는 주변의 여러 가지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이 주변의 상황들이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느냐 없느냐, 어, 너무 외곽에 있느냐 없느냐, 이거에 따라서 분명한 것은 투자 포인트가 달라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 계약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올 전세로 들어가서 내가 전세권을 확보하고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세권을 좀 확보한 다음에 전전세로 놓는다면은, 어, 전세 수입으로 어느 정도 유, 유지를 하고 있다가, 어, 상황에 따라서는, 음, 전세로 인한 수익을 창출하고 더 나아가서는 분양 이후에 임, 어떤 시세 차익까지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최근에 임대 아파트고요. 지금 말씀드린 것은 서충주 신도시 내에 삼일파라부에 대한 임대 아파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뭐 임대 내용이라든지 분양, 저 임대 전세 가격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가격이 나오게 되면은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 전화를 주시면은요, 그거에 따라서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청약을 시작해서, 청약은 요 삼일파라부 홈페이지를 통해서 청약을 하는데요. 그 담당 매니저들의 그 저게 있습니다. 코드가. 그 코드를 통해서 누시고 당첨돼야 그거에 대해서 진행 사항들을 알려드립니다. 저도 마찬가지 이 코드 번호를 보유하고 이, 드릴 텐데요. 전화를 주시면은 제 코드 번호를 말씀드리고 그거에 따라서, 음, 투자하시는 분들이 청약을 통해서 하시면 진행 과정들을 말씀드리고 투자 포인트도 나중에 다 알려드리고 하겠습니다. 자, 내용들은 이제 특, 그런 내용들이 되겠고요. 공간이라든지 평면, 어, 가장 핵심은 이제 A, B, C 타입이 있는데 포베이 구조냐, 지금 여긴 것처럼 포베이 구조냐, 타워형이냐, 이런 내용들이 되겠죠. 대부분이 최근에는 다 유사합니다. 어, 어차피 여기 나와 있는 공간 구조는 유사한데, 어, 좀 특화돼서 친환경적으로 나왔느냐 하는 내용들이 되어 있고요. 주변에 여러 가지 환경과 자연환경 친화적으로 이루어져 있고 생활 편의시설이 이루어졌는지 그런 내용도 있고, 그 다음에 상가도 같이 그 상가는 분양을 하는데요. 상가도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보겠죠. 최근엔 여러 가지 경제적인 사건들이 어려워서 상황들이 상가 투자하시는 분들이 좀 망설이는 경우도 있지요. 그러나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단지 내 상가는 또 투자 포인트가 되니까 상가를 투자하시고 싶은 분들도 전화를 주시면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층, 이 층의 단지 내 상가 평면. 자, 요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쭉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린 내용 중에 보면은, 자, 저는 이제 아시겠지만 행정사 티비에서 행정사티비에서 여러 가지 행정사로서 역할을 하고요. 또 공인중개사로서 투자 포인트라든지 부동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임대 아파트를 옛날처럼 그냥 단순히 임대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임대 아파트를 청약해서 당첨이 되시면은 전세권을 확보하십시오. 그리고 전세권을 확보한 다음에 전전세를 통해서 음, 어떤 임차, 월차 수익을 좀, 월세 수익을 받으시고, 그로 인해서 상황에 따라서 전전세, 전세 금액을 더 올릴 수도 있고요. 또는 더 나아가서 나중에 이 아파트가 십 년 뒤에 분양 전환할 때는 그 분양 전환 우선권을 통해서 시세 차익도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전국에 지금 인간, 민간 임대 아파트가 많이 그 지금 청약을 통해서 하고 또 그다음에 계속적으로 전세를 놓고 있는데요. 오늘은 청주에, 충주에 서충주 신도시에 있는 삼일파라뷰 임대 아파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요게 이제 팔월 중순부터 광고하고 시작하고요. 구월 초중순에 청약을 합니다. 그래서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 제 유튜브 밑에 내용에 보면은 전화번호가 있잖아요. 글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 그 매니저 코드 번호를 부여드릴 겁니다. 그러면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그 매니저 코드 번호를 통해 가지고 청약하시고 발표 받으셔서 당첨이 되시면은 계약금 넣고 전세권을 확보하시는 겁니다. 한번 관심이 있으신 분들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많이 한번 해보시고요. 이거 말고도 향후 뭐 투자 포인트가 잡는 것들은 지속적으로 방송도 하고 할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행정사로서 또 공인중개사로서 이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지금 보면은 최근의 트렌드는 확실히 민간 임대 아파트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민간 임대 아파트를 어디에 있는 것을 청약을 해가지고 전세권을 확보하느냐가 중요하죠. 어, 너무 지역이 외진돼서는 쉽지 않습니다. 전세 금액도 올라가지 않을 뿐더러 향후 어, 분양을 전환받았을 때 투자 메리트가 없죠. 근데 이런 서청주 같은 지역이라든지 대도시 내에 있는 어, 확 전세권을 확보할 수 있는 임대 아파트, 요것이 나중에 분양됐을 때 분양에 대한 어떤 미래 프리미엄 가치가 있는 그런 임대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이 어떤 특징이 투자 포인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서청주에 있는, 아, 서충주에 있는 삼일파라뷰 임대아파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더 자세하게 진행 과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투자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주십시오. 윤상행정사티비의 밑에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전화를 주시면은 전반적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고 투자 포인트를 잡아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윤상행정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